그때요 별주부가 토끼를 보고 하는 말이, 토선생, 토선생 얼굴을 보니 남중 호걸이요 발맵시 또한 오입쟁이다. 그 세상에서 몰라서 그렇지 호걸스런 저 풍거래. 우리 수궁에만 들어가면 영락없는 훈련 대장감이야. 그런데 이 미간에 화망살이 괴이들어 생전에 죽을 지경을 꼭 8번을 당하겠어. 개 여보셔. 아, 이 양반이 초면에 방정 맞은 소리를 하고 자빠졌네. 토선생, 내 토선생 팔자 흥망을 한번 일러볼 테니 들어볼라요? 암태나 한번 일러보시오. 어디 쪽에 들어봅시다. 별주부가 토끼 팔자 흥망을 한번 일러보는디, 일개한테 그때 신세삼춘구출을 다지네. 대한험동설한 풍만 하그 눈 쌓이고 천봉이 바람 칠쟁 무헌항이 끊어져 화족 곡실 없어질제 어둑한 바위 밑에 고픈 배틀 잡고 발바닥아 짜갈짝 터진 듯이 안증어도 가운 편을의 무관소 조해왕 의원아니요. 이를 원조 국회상소중랑 의원아니요. 개우주려서 죽을 토끼 선동 고생을 겨우 지내 백조와 양춘이를 줄인 고복을 재우려고 심산웅고 자꾸 찾아 이리저리 다닐 적어 골골이 못난 건 목다리 엄찰기요 봉봉이 선난 건 매가는 엄주로다. 목달제 최거두면 결항제사가 대랑대랑 재수고기가 될 것이요. 청천에 떠난 거 도끼 대구리 덮치려 그리고 뜨는 소리 제실금 노이어들어 꼬리꾼 사냥개 엄산골로 기어올라 퍼구퍼구 뛰어갈제 토끼 놀래요. 후두두 후두두 수활점 해놓아라. 해동저 호람의 시뚜루미 빼지세 공작이 말을 땅사 첫골지 방울이 떠 저쪽지 체면 소르르르르르르르 그대 뒷전 양발로 덩그렇게 집어다가 오부랑한 주댕이로 장미간 골치대목을 그저 확 확 이번 방정 맞은 소리연에 그리요. 그러면 누가 개이까지 유산 중동으로 돌리. 중동으로 돌아가면 송아이 숨은 포수 오는 토끼를 놓으려고 불체리는 또 포소요. 불값도 부쌈 입고 상사 반불에 외불조종 화약덮사시를 흘러노 판단 같은 방아쇠 호초 같은 불을 던져 한눈 찡그리고 반만 일어서며 탔는 토끼 찡그려 보고 꾸르르르르르르르 아! 이분 방정 맞은 소리 말래도 점점 더 알는 그러면 누가 개일까지요 들로 내려가제. 들로 내려가면 또 망사자가 또 있나니 초동목수 아이들이 멍둥이 들어매고 음란계 오그리며 들토끼 잡으러 가자. 머리도 또 쫀득 양산 술 먹은 조군이요. 그대 간장 생각 그 백등 칠일공공 한대조간장 적벽강산 화전중 조맹덕 그 정신이라게 우주려서 죽을 토끼 성암절변 간 틈으로 기운 없이 내려갈지 짜룬 꼬리를 사태죠. 이리 깡짱 저리 깡짱 깡짱 협동 뛰놀제 목공기 쓴데라고 뒷공개 조총론이 그 아니 반란인가. 반란 세상다는 신내 모사자네 진세 한가하다고 들으며 무삼정으로 유산 무삼정으로 왕월 악한 기생 적송자 종아리 때렸다는 그런 거짓부렁이를 네 앞에다가 하라시오. 물 한 잔 먹겠습니다.
취하겠다.
<laughs> 토끼가 이 말을 듣더니 영락없이 내 팔자 꼭 옳소.
응?
아니 어찌 그리 잘하시오. 아니 내 팔자는 그렇다 치고 그 당신네 수궁 풍미는 어떠하오? 아 우리 수궁 흥미야 뭐 말할 것 있소. 천하의 제일이지요.
그렇지.
어디 좁게 일러보시오. 당신 우리 수궁 풍경 듣고 좋으면 따라갈라 그러죠. 예, 나 좋으면 따라갈라요. 별주부가 좋아라고 있는 구변 없는 구변 내어서 수궁 풍경을 멋있게 한번 떠벌려 보는디
쓰고.
우리 수궁 별천지라 천양지가
좋지.
해외 최대하고 만불 지중어 신위 최영이라
야, 하이, 좋지, 하이, 컷.
우변 폐 천역한 집을 짓고
아, 하이, 좋지.
유리기도 호박초채 출항하가이 방공
아, 하이. 어이.
솟았는디 우리 용왕 즉위하사만 조정이 구조하고
다, 하이. 좋지, 하이.
백성이 안락이라 앵무금장 천일주와 전민호 반담은 안주 불로 초불사약을 뒤토록 먹은 후에 인미색을 밤낮으로 데리고
좋다, 하이. 하이, 좋지.
만세도 옥락을 할 것이니 염려 말고 따라 갑세.
다, 하이. 다, 아이, 좋다.
토끼가 또 이 말을 듣더니 원일런지 수궁이라고 나 두말 않고 따라갈라요.
그렇지.
토끼가 정들었던 고국 산천을 가려고 하니, 아니 버리고 가려고 하니 마음이 이리 일비하야 혹선혹으로 내려가는디
응. 예. 예. 에이. 에이.
자라는 앞에서 황금황금 토끼는 뒤에서 깡짱깡짱 흘러 수변으로 내려갈제 건넌산 바위 틈에 여호란 놈이 단지며 토끼를 보고 말을 한다.
어이, 좋지. 다 좋다. 아, 좋다.
여봐라 토끼야, 왜야 너 어디 가느냐?
아, 어, 아이, 좋지.
어나 별주부 따라서 수궁에 벼슬으로 간다.
다, 하이,
허허 자식 실없은 놈 미련 거들어
하, 하,
곁태공아 노동간
어,
뛰는 마음 말려부었더냐만 호인이 이르기를 호사호비라 하였으니 떠나와 이 산중에
얼씨구, 얼씨구. 어이,
그래 일르리고
아이, 좋.
임천에 같이 놀아 피우고 안개 낀 날 발자취 서로 찾아 동서상
어, 어이, 얼씨구. 어,
동유상통 일시이별 맞았던지 이 지경이 웬일이냐.
아, 좋다. 응,
옛말을 못 들었나.
아이, 좋다.
칼 잘 쓰는 위인영아 역수아풍 슬픈 소리 장사일거 채못하고
어이, 하이, 아이, 좋다.
천천한 초해왕도 진무관에 한번 가서 다시 오지를 못했으니 가지 마라, 가지 마라.
어이, 어이, 하이, 아하, 좋다. 어, 어이,
수궁계라 하는 데는 한 번 가면 다시 못 오느니라.
그치. 어이,
외방불입단 망불거 수궁 천리를 가지 마라.
헐쓰가 다.